여러분의 구약성경, 제 성경으로는 1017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4절로 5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아멘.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죽은 자를 살리시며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만세전에 저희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해 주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허락하셔서 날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부활과 영생과 천국에 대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지나간 한 주간 동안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살아계셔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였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오늘도 귀한 주일을 맞아 저희를 원근 각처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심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주여, 이 시간 세상으로부터 찢기고 상한 영혼들이 신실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이 예배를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죄악으로 닫힌 우리의 마음과 영의 눈과 귀를 이 시간 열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여 충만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예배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체험케 하옵소서.
아버지.
성령이시여, 이 시간 바람처럼 물처럼 불처럼 비둘기처럼 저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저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께 고백하고 자복합니다.
아버지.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지식과 이성과 경험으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약한 세상으로 물들고 타협했던 저희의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을 주여 성령의 불로 이 시간 정결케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직한 영과 정결한 마음을 저희에게 더하여 주시사 우리의 교만과 의지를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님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기를 소원하나이다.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을 힘써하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겸손하고 온전한 회개를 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속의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를 거룩하고 성결한 그릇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의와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을 늘 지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여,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의 풍속을 따라가지 않는 다니엘과 요셉 같은 결단하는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보스톤 목양교회가 늘 영성이 충만하게 하시고 북한을 포함하여 이 지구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위해 깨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십자가 보혈 능력과 성령의 권능으로 악한 사단 원수 마귀의 진을 회파하고 그 계략을 멸하는 교회가 되어 기적을 체험하게 하시고 늘 감사와 찬양과 간증이 차고 넘치게 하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육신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낙심과 절망과 패배와 의심과 두려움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영혼 육의 문제가 해결되며 구원의 기쁨과 심령의 평강이 차고 넘칠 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주여, 우리 보스톤 목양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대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과 같은 믿음의 성도들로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특별히 Purity, Power, Passion의 비전을 품은 300명의 기도의 용사들로 채우셔서 보스턴 지역과 전 세계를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과 선교의 능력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30명 이상의 선교사를 전 세계에 파송하고 구원하는 전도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온 성도가 날마다 성경을 통독하온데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능력이 차고 넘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널리 실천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예배와 사랑과 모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통로가 되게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주님 주신 명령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특별히 보스톤 목양교회의 새로운 직분자들 머리 위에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잘했다 칭찬받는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음 주일에 있을 샬롬 예배 위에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지구 곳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복음의 씨를 뿌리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주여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국가와 민족들, 그리고 우리 조국인 대한민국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역사하심으로 복음의 능력이 충만케 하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단위에 세우신 주님의 귀한 종을 축복하시고 성령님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그 위에 수의 파수꾼을 세워 주옵시며 지식 말씀의 은사와 지혜 말씀의 은사를 더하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옵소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의 말씀으로 이 시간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 병든 영혼을 고치며 잠든 영혼을 깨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샬롬 성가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이 예배에 참석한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아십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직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구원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주관하여 주옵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